뭐야 뭐야 맘목구리가 나올 줄이야. 그래도 어, 해낼 수 있습니다. 용의 숨결 굉장히 빨리 때리는 우리 망나뇽이고요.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망나뇽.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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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카맨이 오늘은 포켓몬고 포켓몬들의 변경된 기술을 익혀보고 피브이피 배틀로 사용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드디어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내년 피브이피 랭킹 시스템 도입에 따라 가지고 이번에 다양한 포켓몬들의 기술이 어, 추가가 되거나 예전에 있었던 레거시 기술이 다시 풀렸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카맨이 오늘 전부 다 포켓몬 기술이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전부 다 기술 변경, 변경은 못하고요. 그나마 괜찮은 포켓몬, 어, 실전으로 사용할 수 있는 포켓몬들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이오가부터 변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이오가 같은 경우에 이제 어, 물 포켓몬으로 사용하게 되고 제일 괜찮은 기술이 폭포오르기와 하이드로 펌프였어요. 하지만 폭포오르기가 굉장히 어, 좀 느린 공격이고 하이드로 펌프가 바가 한 개짜리라서 거의 뭐 피브이피에서 사용이 안 되는데 바 두 개짜리 파도타기가 생겼다고 합니다. 기술 머신 스페셜이 아홉 개밖에 없는데 과연 다 바꿀 수 있을지 일단은 바꿔볼게요. 오케이! 요것이 이제 가이오가의 폭포오르기와 파도타기입니다. 어, 바 두 개여가지고 이제 진짜 피브이피에서 어, 물 포켓몬 가이오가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루카리오도 바뀌었다고 합니다. 어, 자, 루카리오 같은 경우에 파동탄이 생기면서 포켓몬고에 있는 격투 포켓몬들 중에 지금 디피에스 순위가 굉장히 올라갔다고 해요. 파동탄이라는 새로운 충전 기술을 배우게 됐다고 합니다. 그것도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자, 파동탄 오케이! 여러분들 바 두 개짜리인데 공격력이 구십이에요. 카운터와 파동탄, 루카리오만 가질 수 있는 격투기술 파동탄까지 한번 익혀봤고요. 요건 이제 천사백칠십오, 천오백 이하 슈퍼리그용으로 한번 사용해보면 될 것 같아요. 계룡몬이 새로운 충전 기술 크로스초프라는 기술을 배울 수 있다고 해요. 자, 폭발펀치와 스톤 샤워가 있는데 어, 이 친구도 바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해방, 해방시킨 녀석이거든요. 이 친구 폭발펀치 말고 크로스초프이 나오는지 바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크로스초프 뭐야? 폭발펀치 딱 두 개만 한번 더 써볼게요. 두 개만. 폭발펀치 말고 크로스초프. 굉장히 안 나오네. 오, 나왔다 나왔다. 여러분들 크로스찹이 나왔습니다. 크로스찹. 근데 크로스찹으로 <laughs> 바꿨는데 어 공격력이 오십밖에 안 돼요. 기술머신 스페셜 많이 없지만 일단은 그러면 망나뇽부터 만들어 놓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이제 망나뇽 같은 경우에 피브이피 배틀 할 때 진짜 느렸어요. 드래곤 테일로 치면 투, 투 요런 느낌이었거든요. 하지만 용의 숨결이 생겼다고 합니다. 아, 이거 이거를 이제 피브이피에서 망나뇽이 그렇게 빨리 공격을 한다고 하는데, 자, 바로 한번 용의 숨결 육짜리 배워보고요. 어, 역린이랑 폭풍을 가지고 있는데 기술 머신 스페셜로 드래곤 크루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한 네다섯 개 써야 될 것 같아. 음, 역린 말고 드래곤 크루 주세요. 드래곤 크루 제발 한번 주세요. 오케이, 드래곤 크루 바 세 개짜리 충전 기술. 자, 망나뇽이 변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제 피브이피에서 망나뇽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용의 숨결과 드래곤 크루 폭풍까지 익힌 망나뇽을 만들어 봤고요. 자, 이번에는 카멘의 애정 포켓몬 어, 갸라도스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갸라도스 같은 경우에는 물기 악공격이랑 그리고 물공격 하나 있었는데, 음, 물공격 뭐 있었지? 어, 물공격이 폭포오르기 있었는데 요 친구가 드래곤 기술로 다 바뀌어진다고 해요. 자, 용의 숨결 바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갸라도스의 물기 말고 어, 용의 숨결 주세요. 용의 숨결 빨리 주세요. 그냥 어, 귀찮으니까 빨리 주세요. 아, 또, 오케이! 용의 숨결과 용의 파동. 어, 갸라도스 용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어, 용기술의 갸라도스까지 한번 만들어봤고요. 우리의 배틀! 섀도크루를 익힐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섀도크루 바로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기약구슬, 어, 기약구슬 섀도볼. 섀도볼 말고 섀도크루, 바 세 개짜리 섀도크루 거, 거야. 음, 섀도크루 빨리 주세요. 제발 좀 주세요. 아, 이거 많이 썼잖아. 아, 많이 썼잖아. 그냥 줘. 아. 기술, 기술머신 스페셜 없단 말이야. 자, 섀도크루 진짜 안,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아이, 뭐야. 아, 카멘, 카멘이 잘못 알고 있었던 게, 아, 지금 여러분들, 섀도크루는 일반 기술이에요. 아, 이거 진짜 잘 보고 해야 돼. 어, 아, 일반 기술인데 계속 이상한 걸 바꾸고 있었어. 자, 병상 천병, 병상 천병 말고, 팬텀 일반, 일반 공격 섀도크루. 오케이! 와, 섀도크루 바꾼다고. 카멘이 팬텀 풀강 가지고 있거든요. 요 친구 일반 기술 바꾼다고 막 스페셜 다섯 개 쓰고, 강챙이, 어, 강챙이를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요거 한 다섯 개 쓰면 나온다. 드디어 배웠습니다. 강챙이의 머드샷과 폭발펀치인데, 폭발펀치 말고 그로우펀치? 어, 요거 괜찮다. 여러분들, 강챙이의 머드샷과 그로우펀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칼님한테 한번 전화를 하고 있는데 받으실지 모르겠네.
네, 카맨님.
아, 자칼님 안녕하세요. 안 바쁘시면 피브이피 한 판 가능할까요? 두 판 정도?
아, 예, 되는데 한 십 분 정도 조금 세팅하는데 조금 걸려요.
십 분이요? 알겠. 자, 그러면 포켓몬고 유튜버 라스자칼님과 슈퍼리그 한 판, 그리고 마스터리그 한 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동탄을 가지고 있는 루카리오, 머드샷, 강챙이, 연속 자르기의 부사이저, 이로치 부사이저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멘의 격투 포켓몬이 지금 두 마리가 있는데요. 자, 강철 소콘이 나왔습니다. 바로 한번 파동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빨리 찰지요. 카운터로 톡톡톡 때려주고요. 파동탄이 그로우 펀치보다는 조금 늦게 차지만 파괴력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소콘이 나왔는데, 자, 일단은 공격 맞아보도록 할게요. 아플라나? 어, 모래지옥 싹 써주는데 효과가 굉장했다라고 뜨고 우리 음, 루카리오가 잘 방어를 해냈습니다. 자, 새로 생긴 기술 루카리오의 파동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Excellent 덕 쳐주면 소콘 가볍게 제압이 되네요. 자, 라스자칼린과의 대결이고요. 다음 포켓몬 침바루밴느 침바루가 등장했습니다. 이 친구 파동탄 한 번만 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파동탄 약간 계룡몬의 어, 폭발펀치 차는 것처럼 속도가 그 정도가 되고요. 자, 이번에는 쉴드를 썼습니다. 루카리오의 파동탄 스페셜 어택, 여기서 그냥 공격을 맞아보도록 할게요. 자, 효과가 별로지만 어, 효과가 별로지만 방어가 굉장히 떨어졌다고 합니다. 자, 파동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한 번만 더는 안 되고요. 다음 포켓몬 머드샷 강챙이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드샷과 그로우 펀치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공격이 굉장히 빨리 찰 것 같은데요. 여기서 일단 공격 맞아보도록 할게요. 어, 별로 안 아플 것 같아. 자, 마지막 일침 이거 뭐야? 어, 희한한 기술을 쓰네요. 자, 그로우 펀치는 굉장히 빨리 모이죠. 머드샷과 그로우 펀치의 조합이면 강챙이가 진짜 슈퍼리그에서 굉장한 활약을 할 것 같아요. 카맨이 요거 이제 기술 해방은 안 시켜가지고 어, 다른 기술을 지금 못 쓰지만 오, 공격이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로우 펀치. 자, 세 번째 포켓몬은 어, 테오키스가 등장했고요. 자, 바로 한번 그로우 펀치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일 호치 부사이저가 있기 때문에 유리해요. 지금 에스퍼 포켓몬인데, 자, 머드샷으로 툭툭툭 쳐주고 기술을 계속 한번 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로우 펀치. 쉴드를 많이 안 쓰시네. 음, 쉴드를 많이 안 쓰시고, 자, Excellent 한 번 더 쫙 들어가주면 어, 공격이 조금 올라갔지만, 와, 그로우 펀치 지금 한 네 번, 다섯 번? 어, 엄청 쓰는 것 같은데. 자, 기술이 계속 나갑니다, 여러분들. 강챙이 대박이에요. 어마어마하다, 강챙이. 자, 그로우 펀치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어, 테오키스가 지금 아까 충전기술 한 번 써가지고 카맨이 쉴드로 막았거든요. 자, 강챙이에 그로우 펀치 한번 쫙 들어가주면 어, 효과가 별로지만, 자, 설마 그로우 펀치 한 번 더 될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자, 다음은 연속 자르기를 배우는 이로치 부사이저가 등장했습니다. 여기서 쉴드 한번 맞고 어, 연속 자르기 일반 공격으로 툭툭툭 치면서 이번 경기 마무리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부사이저가 이제 연속 자르기를 배워가지고 핫산보다 좋은가? 자, 카멘의 마스터리그 라인업은요, 파도타기 가이오가, 용의 숨결 망나뇽, 그리고 섀도크루의 팬텀, 어, 세 마리 다 풀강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바로 한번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카멘은 개인적으로 용의 숨결 촉촉촉촉 이렇게 내뱉는 망나뇽이 지금 굉장히 기대가 돼요. 맨날 드래곤 테일로 이렇게 축축 되게 느리게 공격했거든요. 오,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켓몬 에스퍼 뮤츠가 등장했고요. 카멘이 바로 한번 팬텀으로 바꿔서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자 팬텀. 오케이, 팬텀에 섀도우 크루가 쭉쭉쭉 들어가주면서, 아, 이번에 섀도우볼 한번 그냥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용의 숨결 망나뇽이 등장했습니다. 라스자칼님도 어, 공격을 기술을 바꾸고 하신다고 했거든요. 자, 섀도우볼 한번 쫙 들어가주면 와우, 팬텀 풀강 삼천칠백짜리 망나뇽을 잡습니다. 섀도우 크루로 툭툭툭 쳐주고, 자, 한 번 더 어, 섀도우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팬텀이 진짜 강력해졌습니다. 섀도우 크루를 들고 있으니까 거의 뭐 기라티나 뺨칠 것 같은데. 자, 스페셜 어택 여기서 카멘도 막아보고 일반 기술로 일단은 망내, 망나뇽 잠재워야 될 것 같아요. 자, 카멘도 용의 숨결 망나뇽이 있는데, 와, 확실히 마스터리그가 재밌네요. 자, 다음 포켓몬은 무엇이냐? 보자 보자 보자. 어, 다음 포켓몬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신데 아마 뮤츠를 그냥 꺼내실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포켓몬일지. 자, 다음 포켓몬 다시 뮤츠가 등장했고요. 가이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도타기 가이오가 한번 가볼게요. 자, 파도타기 바 두 개짜리라 가지고 여기서 쉴드를 어, 그냥 맞아보고 망나뇽을 써야 되니까 사이코키네시스 쭉 들어오지마. 어, 가이오의 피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가이오가의 바 두 개짜리 파도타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하이드로 펌프 썼을 때보다 너무 빨리 차서 너무 좋아. 어, 기분이 너무 좋아. 가이오가의 파도타기. 와, 또 들어온다고? 또 들어온다고? 자, 이번에 그냥 음, 그냥 공격 맞아볼게. 안 죽을 것 같아. 아, 이걸 못 견디네. 자, 다음 포켓몬 카멘의 용의 숨결 망나뇽이 등장했는데 이 친구 어떻게 싸우는지 바로 한번 확인해볼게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상성만난 어, 맘모꾸리 등장했네요. 자, 맘모꾸리 상대로 드래곤 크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맘모꾸리. 와, 뭐야 뭐야, 맘모꾸리가 나올 줄이야. 그래도 어, 해낼 수 있습니다. 용의 숨결 굉장히 빨리 때리는 우리 망나뇽이고요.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망나뇽 마스터리그에서 이제 망나뇽을 제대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용의 숨결이 들어갑니다. 이거 디아루가 같아. 어, 망나뇽이 약간 디아루가 같아. 자, 드래곤 크루까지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 마스터리그도 카멘이 어, 승리로 가져가네요. 어, 카맨이 오늘 포켓몬고 변경된 기술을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술 많이 변경시켜가지고 피브이피 배틀 많이 이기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